잘 노는 언니 정가은, 이대로 마냥 놀 수 없다. 환골탈태 연예인 리즈갱신 프로젝트 진행 중인 그녀의 고민을 풀어주기 위해 그가 왔다.
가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왜 이래? 아유, 왜 이래, 왜 이래.
아, 오빠 너무 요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반가워. 바쁘지? 아니. 뭐지?
아니, 오빠 구독하셨어요?
무슨, 그럼 댄스도 하고 무슨.
저희 채널 명이 뭐예요?
아, 내가 참나.
그 오빠 핸드폰 좀 꺼내봐봐요.
뭐니? 나 핸드폰 방송하는 데는 핸드폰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거 알지? 난 되게 무서운 선배야. 그래서 그런 거 갖다 놓으면 안 돼. 핸드폰 치워. 그럼 어디 핸드폰 같은 거 갖다 놓고.
맞아요.
정가은에 놀고 있네 많이 보고 있는데 누가 여기서 누가 가르쳐줘?
누가 가르쳐줬지 앞에서?
여기 사람이 어디 있어? 고민이 뭐야?
지금 약간 그래도 한때 이렇게 잘 나갔던 때가 있는데 지금은 또 약간 조금 정체기에 있다 보니까 또 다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싶어서 정가은 심폐소생 프로젝트로 정가은을 좀 다시 한번 일으켜보자.
잘 나갔지. 아니 근데 방송이라는 게 그래. 그냥 사실은 있다가도 없고 뭐 없다가도 생기는 게 방송인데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지. 뼈가 부러져서 심장이 터져서 죽을 수 있다라는 걸 감수해야 되는 게 이게 심폐소생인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절절하냐 이거지.
아, 절절하죠.
절실해야 되고 어떤 프로그램을 할 것인지.
절실하죠. 어떤 프로그램 없어요, 오빠. 그냥 닥치는 대로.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컨셉을 잡아야 돼. 그냥 닥치는 대로 뭐 배가 고플 때 무조건 뭔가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안 좋은 거라도 먹으면 어떻게 돼? 탈나지. 어? 만약에 방송이 없는데 약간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컨셉의 방송 같은 게 들어왔어. 그래서 잡아. 일단 노느니 한다.
응.
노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어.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 뭐라도가 나를 말아먹을 수도 있는 거야, 아주.
그래서 뭐 춤도 배우고 노래도 배우고 연기도 하고 개인기도 지금 만들려고 하고 막 하고 있는데 이제 선생님들을 섭외해서 다 배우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또 문제가 사투리가 아직 조금 말투에 많이 남아있고 발음도 약간 저 스피킹 학원도 다녀봤거든요. 발음을 교정을 하고 싶어서. 근데 이제 교정이 안 됐어요.
좋아. 내가 그러면 아주 뭐 긴 수다가 필요 없이 막 여기 토크 프로그램이 아니잖아.
네. 네.
그냥 난 놀고 있는 거 너무 싫어. 자는 것도 너무 아까워. 어떻게든지 뭔가를 막 그건 괜찮아.
술 먹는 거는요?
뭔가 생산적인 것 같아, 그건. 다음날 숙취를 만들거든. 진짜 너무 좋아.
생산적이네.
잠깐 술 먹으러 가. <laughs> 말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맨 처음에 하는 행동이 뭐야?
숨을 들이마시는 것 같아.
그렇지. 숨을 들이마시는 거야.
말을,
그걸 뭐라 그러냐면 발동부에서 하는 일이라 그래.
발동부.
발동부. 우리가 날숨에 말을 하지 들숨에 말을 안 하거든.
응, 응.
들숨에 말을 한다면 가은아!
응.
뭐 연기할 때 보면 죽어가는 사람일 때 이렇게 할 때가 있어.
네네.
더 이상 말을 못 할 때. 그 다음에 숨을 내쉬면서 소리가 나와.
오빠. 응.
그 소리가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발성부. 발성은 뭐냐? 소리를 만드는 거야. 성대 쪽이야. 아, 이렇게 소리 나오는 거. 아직은 언어가 아니지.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야. 발음이 문제가 되는 것.
네.
여기가 어디냐면 이게 조음부라는 데야. 리코더로 치면 리코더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구멍 뚫린 데가 있잖아. 이걸 제대로 잡아야 소리가 나지. 이게 반쯤 열리거나 이걸 제대로 잡지 않으면 소리가 제대로 안 나겠지.
음.
이게 이제 발음하고 직결되는 문제예요.
음. 어.
조음부는 어디냐면 입천장이 딱딱해, 부드러워.
입천장이요? 적당한 것 같은데.
적당해. <laughs> 이 입천장은 딱딱하잖아. 그래서 거기를 뭐라 그러냐면 경구개라 그래. 경구개. 그리고 혀 밑에 있는 말랑말랑하지. 연하잖아. 그래서 연구개.
아.
경구개, 연구개. 그 다음에 이제 발음을 결정짓는 요소 중에 하나가 조금 아까 말한 혀.
어.
혀. 그 다음에 입술.
입술.
그러니까 치아와 윗니, 아랫니, 윗입술, 아랫입술.
네네네.
요렇게 5가지를 결정짓는 게 조음부인데 여기가 문제가 생기면 발음이 안 좋다라는 거야.
네. 음.
아, 조금 안 좋은 얘기랑 좋은 얘기랑 어떤 얘기를 먼저 해줄까?
안 좋은 얘기야.
발음은 안 고쳐져.
아.
잘 안 고쳐져. 사투리 이런 거 안 고쳐져, 잘. 좋은 얘기는 가은이한테서 그런 거 잘 못 느껴.
어.
잘 못 느껴. 본인만 아는 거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지금 왜 그러는 거야? 이런 것도 괜찮아.
<laughs>
어떻게 사투리 쓰는 걸 한번 해줘봐. 들려줘봐.
아.
지금 내가 물어보는 걸
난 또 사투리 쓰라고 하면 또 못 쓰겠더라.
어?
엄마랑 통화 한 번만 해봐도 돼요?
그래, 엄마랑 통화하면 다들 하더라.
엄마, 뭐해요? 서윤이는? 5시 반에 와요. 어, 밥은 먹었어요? 응. 알겠어요, 엄마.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 나 방금 사투리 썼나?
만약에 경상도 사람들이나 친구들이 이렇게 들었으면 가스나 서울 보내의 서울 사람 다 됐네. 안녕하세요. 서울 사람이세요. 뭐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아마.
내가 지금 방금도 일부러 더 쓰려고 한 것 같아. 오빠야.
응?
오빠야.
그 말 듣고 싶었는데 남자들의 로망이거든. 오빠야 뭐 이거 되게 듣고 싶은데 아, 됐다.
오빠야, 밥 먹나?
됐다, 됐다.
이게 잘 몰라요. 본인만 아는 거야.
약간 말투가 세련되지 못한 느낌?
세련되지 못한 말투는 내가 볼 때는 없고 세련되지 못한 단어 선택은 있어. 그래서 말을 잘하는 법을 먼저 배우려면은 말할 거리가 있어야 돼. 지식이 있어야 돼. 아는 게 많아야 말할 거리들이 많아. 그리고 아는 게 많아야 어휘 선택을 해요. 세련되지 못한 말투는 없어요. 세련되지 못한 언어 선택은 있어요. 지금은 짜장면이라 그러지만 옛날에 짜장면이라고 못 그랬던 시절이 있었던 건 알지?
자장면.
옛날엔 자장면이라 그랬던 거 알지?
네.
근데 그러면 방송하는 사람들은 여기 자장면 주세요. 이거 자장면 주세요. 이거 되게 어색해.
맞아요.
그냥 식당에 들어가서 여기요, 여기 자장면 3개 주세요. 그럼 별로 안 어색해. 내가 의식하지 않으면 안 어색해. 내가 의식하면 어색해. 그러니까 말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는 거거든. 정말 연기도, 그 연기는 또 뭐야? 연기하는 다이얼로그는 말하는 것처럼이어야 되는 거거든. 근데 말하는 것처럼 되지 않으니 자연스럽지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투리를 감추려고 하지 말고 사투리를 의식하지 않고 말하면 돼. 우리 성우 중에 대선배, 가장 그 스타 중에 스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분이 아마 양지훈 선배님 있어요. 근데 그분이 경상도 경남인가 어디 출신이셔. 사투리가 심하셨대. 근데
네.
작가들이 써준 대본이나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하다 보니까 사투리로 안 들리는 거야, 그게. 가만 들어보면 알아. 가만 들어보면 알아. 근데 그분이 사투리를 쓸 거라는 생각을 안 해. 마찬가지로 가은이가 사투리를 쓴다고 나는 사투리를 써 이렇게 내 강박이 있으니까 쓰는 거지.
맞아요.
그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돼.
강박이 있어요.
좀 더 많은 대본을 보고 많은 책을 보면, 책을 자꾸 소리내서 읽어보고 하다 보면 그런 게 없을 거야.
네.
평이체로 하다 보면.
평의체로.
내가 우리 딸하고 요새 한참 하는 건데 우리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이거 요새 많이들 해.
올망졸망 똘망 똘망.
요거를 조금 빠르게 해서 두 번을 해봐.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똘망 똘망.
되네.
오빠 해보세요.
아니, 나야 뭐.
아이, 해보세요.
나는 원래 이거 내가 썼잖아. <laughs>
<laughs> 해보세요, 빨리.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똥말똥말
뭐 정말? 정말? <laughs>
올망졸망 똥. 다시 한번 해봐.
올망졸망 똘망 똘망. 올망졸망 졸망.
이거 발음이 잘 안 돼. 근데 이거는 좀 어려운 발음을 이렇게 하는 거야. 올망졸망 똘망똘망. 되지? 올망졸망 똘망똘망.
다시.
두 번이 안 돼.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똥말똥말.
두 번에 안 돼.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아, 편집. 난이도가 조금 낮은 것부터 한번 해봐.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르륵 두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한번 해봐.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어렵다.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자막 넣어주세요. 크게, 엄청 크게. 같이 하게. 준비, 요시, 땅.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아, 밑에 줄이 어렵네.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두룩 먹고 싶다. 두룩.
나는 여자가 이렇게 산만한 거지 또 오랜만에 봐. 이게 입 모양을 좀 더 만들어야 돼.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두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그치?
아까보다 조금 더
입 모양을 만들면 돼요. 작은 토끼 토끼통 옆에는 큰 토끼 토끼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통이 있다.
힘들어 보이는데요.
해봐. 아니, 토끼 잡아먹고 싶네 확. <laughs> 해봐.
작은 토끼 토끼통 옆에는 큰 토끼 토끼통이 있고 큰 토끼 토끼통 옆에는 작은 토끼 토끼통이 있다.
입 모양이 그렇게 만들어주면 쉬워요. 이거는 패스할까? <laughs> 한번 가볼게.
네.
베를린 필 비올라 단원인 울리 크레룰러는 베를린 필하모닉 새 지휘자 키릴 페트렌코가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베를린 필 비올라 단원인 울리히 크레룰러는 베를린 필하모닉 새 지휘자 키릴 페트렌코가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한 호흡에 읽어봤으니까
베를린 필 비올라 단원인 울리 크레룰러는 베를린 필하모닉 새 지휘자 키릴 페트렌코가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은데 한 호흡에 베를린 필 비올라 단원인 울리 크레룰러는 베를린 필하모닉 새 지휘자 키릴 페트렌코가 다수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나 잘하는 것 같아 좀. 깜짝 놀랐어.
멋있어요.
어디서 박수 소리.
나는 이 남자 성우의 이 톤이랑 이 끄듬 처리하는 이게 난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산만하지 않게 <laughs> 이거 집중해서 다시 한번 해봐. 이거 집중해서 해봐.
독일 사람 이름 바꿔야 돼.
하나만 더 해보고 내가 얘기해볼게.
네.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박죽이고. <laughs> 어디서 이딴 걸 골랐어.
풋팥죽.
먼저 해봐 이제.
<laughs> 갑자기?
먼저 해봐.
알겠습니다.
응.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 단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해콩, 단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
됐네. 잘 됐네. 넘어갑니다. <laughs> 나는 할 건 아닌 것 같다. 이게 어떤 내용일지가 눈에 들어오는 게 더 중요하지 발음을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사실 이런 건 우리가 옛날에 방송사에 입사할 때 성우시험 보면 뭐 경찰청 쇠창살은 청철상살 뭐 이런 거 하지 않냐 뭐 이런 걸로 물어봤는데 성우들은 그런 훈련을 하지는 않아. 왜 발음이 점점 점점 틀어지냐면, 잡았을까?
네. 이렇게 때리세요, 오빠.
자, 이게 산만함이 없는다. 만약 대본 연기를 할 때 그 대본 연기를 하는데 발음이 뭔가 이상하거나 뭐 그랬을 때는 대본을 리딩하는 과정에서 발음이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알게 될 거고, 대본을 다 숙지하고 외운 과정에서는 발음의 문제는 안 생길 거야. 그러니까 어떤 문구가 잘 발음이 안 된다 싶을 때는 그 문구를 외워서 하면 훨씬 더 쉽게 돼. 뭐냐면 뇌에 각인을 시키고 하니까 훨씬 더 쉽게 발음이 되는데 외워서 하지 않으면 다 마찬가지. 그냥 보고 읽으려고 그러는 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 이제는 그러면 연기 쪽으로 한번 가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전달력이나 표현력이 좋을지.
네. 네.
원래 가은이는 뭐가 되고 싶었어? 어렸을 때 꿈이 뭐야?
미스 코리아요.
뭐?
미스 코리아.
그래. 미스코리아 하지 않았나?
네, 그래서 꿈을 이뤘습니다.
내가 미스코리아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그건 제가 오빠를 가르쳐야죠. 서보시겠어요?
네.
양손을 배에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숙이면 안 되고 꼿꼿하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너 이거 할 때 내가 뭐 했는지 아니? 미스 경남선 참가번호 25번 정가은 34, 24, 34. 나 이거 하고 있었어.
와, 오빠 그 현장에 있었네. 내가 있었던 현장에.
있었지. 다 기억하지.
대박이다.
이게 양쪽에서 나오잖아. 이렇게 나와서 쫙 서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나오고 턴에 돌아가면 이쪽에서 나오고, 그 사람들의 동선을 봐야 되니까 이제 맨 처음에 리허설 할 때 드라이 리허설 할 때 가거든. 내가 앞에 있는데 막 옷을 벗었다 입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어떤 사람은 급하니까 이제 여기도 막 휴지도 막 집어넣고 막 이렇게 하더라.
청테이프, 완전 박스 청테이프 그거를 가슴 딱 여기서부터 쫙 당겨서 가슴을 이렇게 수영복을 딱 입었을 때 볼륨 있어 보이려면 이게 또
이걸 이렇게 모으고 막 이러려고 별거 다.
넣고 청테이프로 쫙 쫙 감아. 그 나는 그걸 나중에 끝나고 딱 뜯었는데 청테이프에 살점이 그래서 여기 살점이 떨어져 나가. 그렇게까지 했었어요.
난 그렇게 아픈 얘기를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닌데. <laughs> 가은이한테 내가 이거 하나만 전달해 줄게.
네.
표현력, 연기력 이런 것들을 만드는 기본이 되는 거를 내가 정말 내가 아끼고 있는 건데, 아, 이걸 여기다 공개를 해줘야 되나? 난 사실 내 유튜브에서 이런 거를 위주로 하고 싶었었는데 이거
여러분, 안지환 오빠 유튜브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니네 구독자나 늘려.
알려주세요.
<laughs>
그러려면 오빠 알려주셔야 돼요.
내가 세 가지를 말해줄게요. 연기라는 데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를 알아야 되더라고. 이거는 전적으로 내가 방송을 30년 넘게 하면서 이거를 알게 된 거야. 시선은 왜 필요할까? 우리가 연기를 하거나 말을 하는데, 내가 만약 이렇게 하고 가은이한테 얘기한다면, 이렇게 하고 얘기한다면, 가은아, 가은아, 가은아.
네.
이게 시선이 마주친다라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대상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즉 대상이라고 말해주면 돼. 대상. 발표를 하거나 어디 가서 연설을 하거나 할 때 프롬프트를 왜 볼까?
프롬프트요? 못 외웠으니까.
아, 단순하구나. 프롬프트가 그럼 늘 있는 위치가 어디쯤이야?
카메라 바로 밑.
왜?
시선이 마치 카메라를 보는 것처럼 하려고.
카메라를 보는 건 왜?
시청자들을 마치 보면서 이야기하는 느낌?
그치? 왜? 나를 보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야 사람들이 집중이 돼. 그 대통령 연설이라든지 어디 가서 연설을 할 때 보면, 큰 규모의 연설을 할 때 보면 프롬프트가 있어. 투명 유리로 된 거 동동동 떠 있어. 이렇게. 그 바닥에다 스탠드로 해서 세워놔. 왜? 좌중, 군중을 압도, 내가 이쪽 군중하고 이쪽 군중하고 이쪽 군중하고 얘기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프롬프트를 놓는 거야. 사람들 졸게 만들려면 대본 보고 얘기하면 돼. 이렇게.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런 앞으로 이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이러면 사람들은 보지 않아. 공간은 가은아! 이상하지 않을까? 가은아. 이상하지 않을까? 가은아! 이상하지 않아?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건 뭐냐 하면 말의 톤을 결정짓는 거야. 그래서 이 톤을 맞추려면 공간감을 알아야 돼. 내가 여기서 요만큼 얘기를 할 건지 저 멀리 얘기를 할 건지.
또 하나, 표정은 그럼 뭘 할 수 있을까? 고스톱 칠 때 잘 치는 편이야, 못 치는 편이야?
네. 못 치죠.
좋은 패 들어오면 드러나지. 얼굴에 표정 드러나, 안 드러나?
글쎄요.
안 드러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은 알지. 표정은 뭐냐 하면 감정이야. 내가 어떤 표정으로 부르고 있는지 맞춰봐. 가은아,
약간 웃는 표정.
가은아,
무표정.
가은아,
무표정.
가은아,
약간 다정한 표정.
가은아.
다정한 표정.
오케이. 다 맞춘 거 여러분들 봤죠? 다 맞췄거든? 왜 맞출 수가 있었냐면 내 표정에 내 말이 담기기 때문에 그래. 아프지 않은 표정으로 아야포 한번 해봐.
아프지 않은 표정으로? 아파. <laughs> 못하겠어요.
그러면 웃지 않는 표정으로 난 너무 행복해 한번 해봐.
못하겠어요.
웃지 않고.
나 너무 행복해.
대부분은 그렇게 저는 못하겠는데 하고 포기해버리는데 해보려고 한다. <laughs> 자, 그러면 다 나왔어. 시선, 공간, 표정이 나왔어요. 내가 누구와 얘기를 하고 얼마만큼의 톤을 갖고 할 건지. 발음은 이미 다 돼. 아까 얘기했지. 발음 고민은 다 읽어봤지만 안 되는 발음 없잖아. 어떤 사람과 대상과 어떤 톤을 갖고 얼마만의 거리를 갖고 얘기를 할 건지, 또 어떤 감정으로 얘기할 건지. 나는 가은이하고 좋은 감정으로 얘기를 할 거야. 그러니까 가은이가 좀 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을 잘 가져갔으면 좋겠어 라는 감정으로 표현하면 그게 진정성이 있는 표현이라는 거지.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번 보면서 해볼게요. 나는 구독자님과 얘기를 하고 싶고요. 구독자님 조금만 더 다가와 보세요. 여러분 조금만 더 가까이 보세요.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이런 톤인 거죠. 자, 여러분 멀리 있는 분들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런 톤인 거죠. 멀고 가까우에 원근을 주는 거, 멀고 가까움에 원근을 주는 게 톤이에요. 공간감. 이걸 알고 있고, 표정. 아, 나 지금 그래요, 여러분. 예, 잘해보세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해 보여? 이상하잖아. 표정하고 언밸런스 해주면 안 돼. 물론 연기할 때는 그걸 써먹을 때가 있지. 근데 연기할 때 이런 걸 써먹을 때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진정성 있게 할 때는 그런 표정하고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선, 공간, 표정을 잘 버무리면 진정성 있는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한번 여기 나오는 대사가 있는데 드라이하게 그냥
그러니까 대는 음반 만드는 제작사고 그레타는
제작사, 제작 기획사인데 그레타가 노래한 걸 지금 본 거야. 그레타가 노래한 걸 보고 데니 가서 어프로치를 하는 거지. 데니 가서 무대 매너만 좀 다듬으면 되겠어.
무대는 안 서요. 가끔 곡만 쓸 뿐이지.
다른 곡들도 이 정도인가?
진짜 음반 제작사 맞아요?
보기엔 딱 노숙자 꼴인데.
<laughs> 파티 때문에 집에를 못 갔어. 최근에 계약한 밴드랑 정신이 없었거든. 아주 괜찮은 곡이더군. 큰 히트도 문제없겠어. 게다가 얼굴도 이쁘고.
얼굴이 음악이랑 무슨 관계죠?
아, 힘들게도 사네.
아니, 음악을 귀로 듣지 눈으로 듣나요? 스타 되려고 상경한 촌뜨기로 보셨나 본데 제안은 감사하지만 관심 없어요.
아주 좋아. 아주 좋은데 말에 이렇게 이 막아 뜨는 거, 서로 대화를 하는데 막아 뜨는 거를 조심해야 돼. 여기 동네가 지금 어딘지 아나? 여기 동네 위치?
여기요?
어.
홍대. 상수?
어?
합정? 어디지 여기?
근데 대본을 주면 여기요?
일지.
여기가 어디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붕 떠버려. 대본을 주면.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하다 무대 매너만 좀 배우면 되겠어.
무대는 안 서요.
지금 그렇지, 이렇게 대사가 나오는 게 이게 리얼한 거야. 말하듯. 그러니까 말하는 거랑 지금 중간에 대사랑 막 섞여도 톤이 튀지 않을 정도면 되는 거야. 이걸 만들기까지가 되게 오래 걸렸거든. 여기에 표정을 덧입히는 건데 표정을 다 만들지는 마. 우리가 말할 때 표정을 다 만들진 않잖아.
맞아.
아까처럼 계속 진짜 노숙자 맞아요? 이렇게 하고 얘기하는 게 몇 번이나 되겠어. 그러니까 표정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 정말 써야 될 때 쓰지. 그래서 아주 괜찮은 곡이 될 것 같은데 게다가 얼굴도 예쁘고.
얼굴이랑 노래랑 무슨 상관이야?
그거 막 또 인상 쓰잖아.
근데 이게 내가 약간 평소에 내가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안 그랬다 그랬다를 반복할 수 있게 돼야 돼. 어떤 것도 계속 같이 반복이 되면
얼굴이랑 노래랑 무슨 상관?
그렇지, 좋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가은이한테 내가 추천해주고 싶은 건 연극 무대 같은데 몇 번 서고 나면 더 쉬워지고 편해질 텐데, 연극하던 사람들이 드라마로 와서 떴어.
네.
대배우들 중에 연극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왔던 분들이 있어. 그럼 이분들이 연극을 다시 하는 건 왜 그럴까?
왜 그분들이 다시 연극을 하는?
연극을 하는 건 왜 그래?
내가 어떻게 알아요?
왜 그런지 알려줄까? 연기에 대한 갈증 때문에 그래.
아, 그래요.
사실 영화나 드라마도 연기이긴 연기지만 자꾸 끊어가잖아. 폭발적인 그런 걸 못해요. 그래서 배우들은 자꾸 연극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갔다 와 또. 그 바쁜 중에도. 그러니까 내가 오늘 가은이를 만나서 결론을 내리면 가은이는 발음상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없어. 단 내가 하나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건 좀 많은 책을 봤으면 좋겠어. 다양한 책들. 여기서 팁 하나, 다양한 책을 볼 때는 중고책, 중고서점에 가서 박스에 이만큼의 무게로 파는 책들을 한꺼번에 사버려.
가격도 얼마 안 해. 그럼 그 안에 무궁무진한 게 다 들려. 뭐 내가 어떤 게 들어있는지도 몰라. 랜덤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책들을 다 읽어볼 필요도 없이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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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봐 그냥. 나한테 그만큼 생기는 게 많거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경험해봐서 여러 준비를 해놔야 돼. 결국 행운이라는 건 준비와 기회가 만나는 거거든. 행운의 신은 앞머리는 있어, 뒷머리는 없어. 그리고 몸이 미끈미끈해. 그리고 발뒤꿈치에 날개가 있어. 행운의 신을 나중에 검색해보면. 그래서 행운의 신은 올 때 머리채를 낚아채지 못하면 그 뒤로 가고 난 다음에 못 잡아. 근데 더 재밌는 건 행운의 신은 눈이 멀었어. 누구한테 언제 어떻게 갈지 몰라. 왔을 때 못 잡으면 떠나고 나면 뒤에선 잡을 수가 없는 게 행운의 신이에요. 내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준비야. 나한테 데이터 뱅크를 만들어 놓아야 한다라는 얘기.
네. 너무 감사해요, 오빠. 진짜 되게 다시 한번 또 저를 돌아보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냥 지금 약간 무작정 포크레인처럼 막 계속 앞을 막 파고 가고만 있었는데.
정가은의 리즈 시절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시다면 정가은을 응원해주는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까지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정가은이 그 리즈 시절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오! 역시 책을 많이 봐야 돼. 너무너무 기분 좋게도 우리 안지환 선배님께서 정가은의 발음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셨고 사투리 쓰는 거에 대해서도 너무 내가 거기에 얽매여서 내가 쓴다 쓴다 생각하지 말라고 안 쓰고 지금 잘하고 있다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용기가 생겼고 오늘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 오빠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책도 조금 읽을게요. 책도 좀 읽고 조금 더 능동적으로 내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고민 해결 팍팍!